위로하네 주 안에서 위로해. 위로하네 주 안에서 위로해. 주 안에서 항상 한맘 돼. 우리 항상 한맘 돼. 주 안에서 항상 한맘 돼. 우리 항상 한맘 돼. 맘 되네 주 안에서 한맘 돼. 한맘 되네 주 안에서 한맘 돼. 주 안에서 항상 평안해. 우리 항상 평안해. 주 안에서 항상 평안해. 우리 항상 평안해. 평안하네 주 안에서 평안해. 평안하네 주 안에서 평안해. 주 안에서 항상 환영해. 우리 항상 환영해. 주 안에서 항상 환영해. 우리 항상 환영해. 환영하네 주 안에서 환영해. 환영하네 주 안에서 환영해. 주 안에서 항상 축복해. 우리 항상 축복해. 주 안에서 항상 축복해. 우리 항상 축복해. 축복하네 주 안에서 축복해. 축복하네 주 안에서 축복해.
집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기 진수 형님 잘 들립니까? 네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광고할 게 많아서 좀 일찍 땡겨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그 장년부 윤숙자 자매님이 68세로 교회 생활 잘 하시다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어저께 그 발인이 있었는데 혹시 그 위로의 말씀과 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시지 못한 분들은 그 유족들에게 그 마음을 좀 많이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주 앞으로 계속 이런 일들은 자주 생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우리 진수 형님하고 우리 박광수 형제가 교회 생활하시면서 각자 이제 입장들이 조금씩 이렇게 결이 다르고 차이가 있었었는데, 요번에 두 분이 아주 온전한 화목제가 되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 교회 앞에 모시고 어떻게 화목이 되는지 한번 우리가 앞으로 가야 될 길이니까 미리 한번 엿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감사한 일입니다.
중심부 형제 박광수입니다. 제가 두서가 없어서 좀 적어왔습니다. 중심부 박광수 형제입니다. 저는 6년 5개월 전 친구이자 아브라함인 윤장균 형제를 따라 교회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처음으로 대집회 때 사람이 되고 싶어 교회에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 후 두 번째로 이렇게 대집회에서 형제들 앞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지난 시간 동안 저는 형 누나들의 사랑과 은혜로 사람이 되어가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세상에 살면서 모셨던 또 다른 주님을 멀리하지 못하고 세상에서처럼 힘들고 어려운 일이 닥칠 때마다 그 주님을 함께했고 그 기운을 빌어 교회 형제들에게 온갖 부정을 내놓았습니다. 지난 일요일에도 이번 연합순에서 함께하게 된 진수 형님에게 교회 형제들에 대해 차마 입에 담지 못할 부정과 욕을 내놓았습니다. 오직 교회밖에 없고 형제로 살아가는 진수 형님의 가슴에 깊은 상처를 주었습니다. 형님의 넓은 아량으로 형님과 화해를 하고 용서를 받았으나 이렇게 모든 형제와 교회 앞에 그동안 저의 잘못과 부족함을 내어놓고 용서를 구합니다. 늘 첫 자리를 잊지 않고 오직 교회가 전부인 진수 형님에게 깊은 상처를 드린 것에 대해 다시 한번 용서를 구하고 사랑과 은혜로 저를 품어주신 것에 대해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형님처럼 저도 제 첫 자리를 잊지 않고 사람의 자리에서 살아가겠습니다. 이 모든 것이 교회와 목사님, 형제들의 은혜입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진수 형님이 나오셔야 화목제가 완성이 될 것 같습니다.
광수가 치과 의사인데
<laughs> 옆에
연합순위 돼가지고 강수 진수하면은 떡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clears throat> 어제 목사님 말씀에서도 제가 강수를 피하게 되면 하늘 문이 막힐 것 같아요. 그 어제 목사님 말씀 중에 하늘 문이 막히면은 내 인생이 없지 않습니까? 그죠? 광수를 내가 통과 못하면은, 외면을 하면은 난 하나님의 문이 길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강수한테 그 강수가 나에게 얘기한 것, 내 얘기만 해서도 내가 큰 아들의 마음으로 강수를 다 받아줄 줄 알았는데, 강수의 폭이 정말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그 정규 형제님이나 윤동 형님이나 진이 이런 사람들에게 강수가 너무너무 말씀 안에 자기가 안 되니까 엉어리가 져가지고 막 이렇게 저한테 이제 술을 한 잔 먹고 하소연을 하는데, 저는 강수의 얘기를 들으면서 그 어떤 선에서 자기도 그래 살고 싶은데 안 되니까 그 술기운을 빌어서 막 폭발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는 이 계기로 인해서 강수나 저나 하늘 문이 길이 열리고 그 안에서 이제 제 사는 인생도 다시 한번 보게 되고 자기의 그 맞는 레벨에서 그 주님이 함께 한다면은 강수가 자기가 안정이 돼서 참 여유가 생긴다면, 강수가 교회의 기능을 제보한다면은 이거는 천억이에요, 천억. 70이 넘고 80이 넘어서 자기의 생활권이 안정이 되고 하면 이 교회의 기능 제보는 이거 상상을 못할 정도로 교회에 많이 쓰일 수 있는 사람이구나. 세상적으로도 교회 쪽으로도 강수를 능가할 사람이 없다라는 게 보여가지고 강수에게 제가 참 못할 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강수가 다 품어주고 이렇게 화목제로 이렇게 참 이 아침을 맞이한 게 너무 감사하고, 우리는 첫 자리를 진짜 잃지 않고 강수의 말 속에서 형님 이제는 지켜보십시오. 다시는 내가 이런 일을 안 하고 교회 앞에서 내가 첫 자리를 잃지 않고 살겠습니다. 저한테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그냥 교회 앞에 고백을 한 거고 하나님 앞에 고백을 했습니다. 우리는 강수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보고 교회밖에 없는 그 형제로 살아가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laughs>
다시 한번 진수가 하나 되는 이 시간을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일들을 볼 때마다 아, 참 우리 대구교회 살기 좋은 사회다, 이런 또 마음을 다시 갖게 됩니다. 우리 이러한 좋은 모습을 보고 우리 김성식 형님을 통해서 오신 자매님이 계시거든요. 교회는 몇 번 오셨는데 그 인사를 해 보신 적이 없어서 오늘 성식이 형님하고 같이 나와서 교회 앞에 인사토록 하겠습니다.
제가 간증하러는 앞에 들어 나왔지만 그동안 부러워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누구냐? 새로 교회로 사람을 데리고 오는 사람을 볼 때마다 너무 부러웠고 언젠가 나도 저 자리에 한번 서고 싶다, 이런 갈망이 늘 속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잘 마음대로 안 되잖아요. 그런데 우리 교회 중심부에 김경미 자매라고 있습니다. 그 자매의 남편이 이종섭이라는 분인데 운동을 억수로 좋아합니다. 골프, 테니스, 탁구 못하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어디든지 가면 해장만 합니다. 왜? 너무 팍팍팍 잘 하니까 누구든지 해장을 시켜주는 거죠. 그런데 제가 경미 그 자매의 남편 이종섭 그를 교회에 데리고 오고 싶으신 욕심에 그분이 만든 탁구부에 들어갔습니다. 효성타운에 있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모인 탁구부에 제가 그런 엄흉한 목적을 가지고 들어갔습니다. 들어갔는데 이 이종섭 회장은 너무 바쁘고 하도 세상에서 잘 나가니까 이 복음이 들어가지를 않는 겁니다. 그런데 그 탁구부에 들어갔는데 어떤 또 저처럼 탁구부에 들어온 분이 효성타운에 살고 있었는데, 그래 탁구를 치다 보고 뭐 이러다가 이야기도 하다 보니까 그분이 그리고 우리 아들 결혼식에도 교회에 참석하고 그랬죠. 근데 저의 사는 모습을 보더만 야, 아주 좀 행복하게 사는 것이 보이고 그러니까 그런 말을 저한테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나처럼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래, 어떻게 교회에 오면 됩니다. 그래 오늘 왔습니다. 예.
제가 소개한다는 말도 안 하고 지금 소개합니다. 예. 예.
자, 앞에 나와서 인사해 주시죠.
그리고 참고로 오늘은 제가 교회에 소개했지만 앞으로 교회에 있고 없고는 저한테 달린 게 아니고 이 운동을 억수로 잘하십니다. 골프는 말할 것도 없고 탁구도 잘 칩니다. 교회 탁구부에 제가 부탁합니다.
아, 반갑습니다. 너무 갑작스럽게 불려나온 것 같아갖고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뭐 신앙도 없고 하느님도 잘 모르고 그런데 어쨌든 탁구 모임에서 우리 그 성식 회원님이 너무 이 하나님에 대한 열정을 많이 갖고 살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간증하실 때도 내가 여기 와서 한번 들었었고 또 아드님 결혼할 때도 와서 한번 들었었고 처음에 교회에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서 친구랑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 친구랑 야, 우리 성식 회원님이 여기 교회에 계신다니까 가서 신앙생활 잘하도록 기도 한번 하고 가자 이러면서 둘이 아무도 없는 여 교회에 와서 기도 한번 하고 간 적도 있습니다. <laughs> 그랬는데 그런 모습들이 저게 너무 참 아름답게 비춰졌고 하나님 과연 어떤 분이신가라는 궁금증도 있었고 해서 가자라는 <laughs> 제의에 제가 얼마나 오랫동안 제가 다닐 수 있을지는 아직 장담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한번 가보겠다라고 약속을 해서 오늘 오게 됐습니다. <laughs> 잘 부탁드립니다.
근래에 와서 우리 성식이 형님이 평상시에 갖고 있었던 꿈들이 하나하나씩 이렇게 이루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참 좋은 일입니다. 자, 그리고 또 좋은 일이 있어요. 우리 이영화 형제 아들 이래가 법조 경력자 판사 임용에 합격을 했어요. 그래서 로펌하고 국선 변호사로 5년 경력을 갖고 있다가 요번에 시험을 봐서 합격을 했는데, 10월 판사 임용을 받고 그 다음 날부터 내년 2월 28일까지 판사 연수를 받고 내년 3월 달에 아마 새로운 임지로 발령이 날 것 같습니다. 우리 식구들 나와서 같이 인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초록색.
<laughs>
와우.
예, 이론이 좀 많게 됐습니다. <laughs> 예, 일단 경례, 예, 우선 오늘 특별히 먼저 말씀을 드리면 제일 가쪽에 우리 저 처형대십니다. 예, 호주 시드니의 교민 사회에서 한인교회에서 권사님으로 아주 봉사에 아주 신실하게 봉사를 하시는 권사님이신데 이번에 마침 귀국을 하셔 계셔가지고 오늘 같이 이렇게 동행을 하게 됐습니다. 그 장모님 돌아가시고 또 이번에 장인어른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실제적으로 그 형제 자매들 사이에서 중심 역할을 아주 굳건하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또 장인어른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는 언니 자매에게는 마치 그 엄마 같은 그런 품으로 품고 이렇게 계십니다. 오늘 다 함께 이렇게 하게 돼서 의미가 깊습니다. 먼저 짤막하게 이 자리에 이렇게 서게 됐는데 이거 다 아시죠? <laughs> 예, 일의 자녀들 그 전적으로 교회와 목사님의 은혜로 주어진 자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사로 나왔는데 우선 주인공인 일의 인사부터 듣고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제가 여러모로 부족한 점이 아직 많습니다. 다만 지난 5년간 변호사 생활하면서 항상 본질이 무엇인가 또 핵심이 무엇인가 하는 질문에 끈질기게 매달렸는데 그 모습을 사법부에서 좋게 봐주셔서 이번에 법관 임용이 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본질에 천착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었던 데에는 당연히 저희 아버지의 영향도 있지만 또 저희 아버지가 정신적 토양으로 삼고 있는 교회 은혜가 상당히 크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법관으로 봉직을 하면서도 항상 초심과 근원을 잃지 않고 빛과 소금과 같은 법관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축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은희 자매 먼저 짤막하게라도.
아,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은희 자매가 오면서, 은희 자매 원래 늘 굵고 짧게 하는 자매입니다. 그래서 오면서 내가 할 말 당신이 다 해라 이렇게 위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래가 결혼을 할 때 생각이 납니다. 루다 지금 이렇게 중학교 1학년이 돼서 지금 그 목사님 보고 계시죠? 그래서 인사라도 하려고 나왔습니다. 다 이만큼 컸습니다. 예, 할머니보다 더 키가 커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생각을 떠올리면 생명과 축복 이거밖에 없었습니다. 우리 인생에 그게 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게 생각이 나면서 그때 목사님 하신 주의 말씀이 오늘 아침에 깊이 또 다시 새겨졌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다. 이 말씀이 생각이 나면서 그 다음 구절이 제가 읽어보는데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목사님 계셨으면 이 말씀 하시지 않을까 하는 목사님 마음으로 제가 조금 간증해도 되겠죠. 예, 은희 자매는 짧게 하라고 아까 신신당부를 했는데 제가 간만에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래 앞에서 제 인생 살아본 걸 걸고 길게는 안 하겠습니다. 예, 짧게 간증을 좀 하겠습니다. 은희 자매를 생각하면 이 말이 생각이 나네요. 아침에 한 송이 국화꽃을 피우기 위해서 우리 집에 소쩍새 한 마리가 봄부터 그렇게 울었나 봅니다. <laughs> 예, 그리고 오늘 또 일에 내조, 자기 공부, 또 애들 양육을 위해서 또 훌륭한 내조를 한, 예, 우리 며느리, 예, 같이 나왔습니다. 예, 중언부언 안 하기 위해서 제가 준비를 좀 했습니다. 예, 전적으로 목사님과 교회로 시작되고 주어진 은혜입니다. 앞에서 이끌고 뒤에서 밀고 옆에서 도와서 이런 감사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 일해가 합격을 하고 난 다음에 뭐라고 하냐면, 감사한 일이 생겼는데 양가 할머니 할아버지 다 돌아가셔 버려가지고 감사할 데가 없는 게 슬픈 일이네요 이래요. 근데 제가 지금 그에 대한 답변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 교회와 나의 주님은 전혀 옹색하지 않습니다. 너무나 넉넉해서 비록 표면적으로나 소위에 속한 걸 내놓더라도 모래밭에 사금 캐듯이, 제 주님 그랬습니다. 모래밭에서 사금을 캐듯이 그 중에 1%라도 그리스도에 속한 것이 있으면 거두셨습니다. 그리고 강물에 씨를 뿌리듯이 하나님의 시간에 맡기시고 조급해 아니하시고 씨를 뿌리시는 분이 저희 주님이었습니다. 그리고 교회에 어떤 걸 내놓아도 매일처럼 나의 축복으로 이렇게 축복을 우리가 받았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 안에서 저 자신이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못하고 죽으신 그 예수 운명 안에서 제 존재적인 정체성과 자존감이 찾아졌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부러울 것이 없었습니다. 세상에 어떤 것도 내 인생의 만족감과 정체성이 비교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젊은 우리 교회 이 식구들에게 얘기하고 싶어요. 제 자신을 들어서 절대 꿀릴 일이 없습니다. 이 튼튼한 반석이 있는데 세상에 나가서 무엇과 비교하고 무엇을 부러워하고 기죽을 일이 없습니다. 지난번에 시몬 형제 봤잖아요. 그래서 이래한테도 그 말로 제 간증을 하고 싶어요. 지금 이제 사회에 나갈 텐데 비교할 게 없고 부러울 게 없습니다. 이 안에서 당당하게 하나님과 주님과 교회 안에서 어린 양으로 우리가 서지만 세상에 나가서 우리 당당합니다. 그래서 만나는 사람마다 이 복음을 전할 그 우리의 축복 어린 축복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그 아까 말씀드렸던 목사님 주의 말씀이 잠언 16장 9절이거든요. 그 다음 구절이 뭐냐 하면 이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 입이 그릇하지 아니하리라. 왜 이 말씀이 이어서 있는지 참 신기합니다. 정말 이 자리에 있으면 정말 우리 안에서 전할 복음이 있고 살릴 사람이 무지개 많습니다. 아까 성식이 형님 간증을 들으면서 제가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경험으로, 우리 역사상 경험에 기초해서 아, 저 사람은 안 될 거다, 절대 그렇게 생각할 일이 아닙니다. 아, 이럴 것이다, 저럴 것이다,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할 게 없습니다. 영식 형님이 육신의 사회 오형제 중에 저를 보고 그랬습니다. 다 형제들이 올지라도 영화는 안 올 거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어 있습니다. 예.
우리 생각을 뛰어넘어서 오시는 분. 하나님이 하시면 어떤 이 사람도 이 자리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을 이렇게 은혜 베푸시는 주님을 찬양을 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혹시 지연? 예, 감사합니다.
우리 영화 형제는 간증을 해도 최종 판결문 읽는 것처럼 간증하죠. 그래서 늘 들을 때마다 새롭고, 아, 참 이래서 교회는 다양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10월 1, 2, 3 그 개천절 집회가 준비가 됐는데요. 목사님이 하루를 더 늘리셨어요. 그래서 9월 30일 저녁서부터 10월 3일 오전까지, 그래서 총 집회 숫자가 6번 집회를 하게 되는데, 이제 오전은 우리 이열래 목사님이 하시고 오후 3번은 우리 김치현 목사님이 하시는 걸로 이렇게 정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열래 목사님 시간은 11시에 말씀을 시작하시는 걸로 하고 하니까 여러분들은 10시 30분까지 오셔서 찬양하고 기다리시다가 말씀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 끝나고 난 다음에 순모임은 두 분 다 하지 않고 이 현장에서 간증하고, 그리고 지방교회는 이제 줌으로 접속을 하셔서 같이 간증에 참여하시도록 그렇게 전달을 해 놓겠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날 저녁은 평일이기 때문에 오시는 분들이 좀 늦게 오실 것 같아서 저녁 7시 반에 김 목사님 말씀 시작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나머지 토, 일, 월, 토, 일, 일요일은 저녁 7시에 시작하려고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저녁 시간에는 6시 반까지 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요번 집회는 우리 김천 목사님이 문을 여시고, 그리고 이열래 목사님이 문을 닫으시고 해서 그 열고 닫고 하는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준비하신 풍성하고 온전한 그리고 새로운 그런 생명의 어떠함이 온 교회를 편만하게 했으면 좋겠다 하는 갈망을 갖고 기다리겠습니다. 자, 우리 김 목사님 말씀 듣기 전에 우리 황창의 형제 늦었지만 찬양 듣고 이어서 바로 우리 김 목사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